여허! 안녕 웅돌이들, 안녕하세요. 공대생입니다. 냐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 또 제가 어떤 난리를 칠 것이냐. 저번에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아재 테스트라는 영상이 있었어요. 그 영상은 이제 어떤 영상이었냐면은 요즘 아이돌들 이름만 알고 얼굴은 모르는 그런 아이돌 그룹들이 많았는데 그 아이돌 그룹 사진을 보고 이름을 맞추는 그런 아재 테스트였는데 여러분들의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뜨거워. 오. 그래서 그때 이제 아재 테스트 2탄으로 신조어 테스트로 아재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한다고 여러분들의 제보를 받았었는데 정말 많은 신조어들과 또 새로운 아이돌 사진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재 테스트 2탄 신조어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나는 아재인가 재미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7개를 틀리면 아재라고 하는데 7개 틀려도 아재 아니에요 사실. 뭐 10살인데 저는 7개 틀렸어요. 모를 수도 있는 거죠. 네, 첫 번째 신조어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넣어주세요. 에헤, 샵쥐? 우물 정자쥐? 샵쥐가 뭘까요 도대체? 샵쥐, 쥐 이름인가요? 새로 나온 햄스터인가요? <laughs> 샵쥐? 나 어제 안경 샵쥐롱. 샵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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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쥐. 진짜 모르겠어요. 와, 도대체 누가 쓰는 말일까요? 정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근데 초등학생들이나 중학생들이 만든 말이 아닌 것 같은데요? 시아버지? 시아버지를 빨리 해가지고 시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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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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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쥐. 이거는 젊은 주부들이 쓰는 말이겠네요. 그렇다고 합니다. 샵쥐. 두 번째 문제 계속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퀴즈, 낄끼빠빠. 저 이거 압니다. 이 정도는 알죠. 야, 너 낄끼빠빠 해. 우리는 낄끼모찌라는 말도 있었거든요. 낄끼모찌. 자, 낄끼빠빠. 여러분 뭔지 아시겠습니까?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지세요. 낄끼빠빠. 저희는 낄끼빠빠가 아니고 낄끼모찌였거든요. 낄 때 끼고 모르면 찌그러져 있어라. 낄끼모찌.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요. 그 다음 문제, 세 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장미단추? 장미단추가 뭐예요? 떡볶이 코트에 있는 그 떡볶이 단추를 떡볶이 단추라고 하잖아요. 그럼 장미단추는 장미 모양 단추인가요? 아, 생각을 좀 해볼게요. 왠지 사행시 느낌일 것 같거든요. 장갑을 낀 미친놈이 단단히 추하다. 장발을 한 미녀가 단발머리를 하니까 추하다. 이런 건가? 혹시? 뭔가 그럴듯해. 장발미녀 단발하니 추하다. <laughs> 이것도 못 맞출 것 같아요. 정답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비슷했어요. 비슷했어요. 아, 진짜 비슷했어요. 멀리서 봤을 때는 미녀인데 가까이서 보니까 추녀다. 아, 어이없어. <laughs> 저도 그러면 장미단추네요. 장거리에서 보면 미남인데 단거리에서 보면 추남이다. 죄송합니다. 저는 장거리에서 봐도 미남은 아니죠. <laughs> 자, 그 다음 문제. 네 번째 문제 보시죠. 어덕행덕. 어덕행덕. 뭔가 이거는 약간 덕질한다, 요즘 덕질한다 덕질한다 많이 하잖아요. 20살밖에 안 됐는데 왜 신조어 같은 걸 하나도 모르겠죠? 초등학생분들도 모르실 거예요. 맞죠? 어덕행덕이 뭐예요? 행덕은 알겠어요. 행복한 덕후. 어덕은 뭘까요? 어덕. 어지러운 덕후. 어려운 덕후. 힌트 하나만 주세요. 덕후랑 관련된 거 맞죠?
네.
어덕행덕의 어 두 번째 글자까지만 가르쳐주세요.
어차.
어차피 덕질할 거 행복한 덕질하자. 맞아요? <laughs> 상상은 같지만은 그래도 맞추기 꽤 어려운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어차피 덕질할 거 행복한, 맞죠? 어차피 우리 오빠들, 우리 언니들, 우리 누나들, 우리 형들 덕질할 거 남들 눈치 보지 말고 돈도 막 굿즈도 한번 사보고 행복하게 덕질해야죠. 맞죠? 맞습니다. 물론 힌트를 받긴 받았지만은 두 개 맞췄습니다. 냐? 네, 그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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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읍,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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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읍, 베베변가, 베베변고, 바바반가, 방방방가. 아, 이것도 정답 그냥 볼게요. 진짜 이건 못 맞출 것 같아요. 이응, 기역, 리을, 이응까지 해주셨어야죠. 이응, 이거 레알 반박 불가. 맞출 수 있었는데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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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 막 보내주시면 어떡해요. 이거 레알 반박 불가. 이거 레알 빼박 켄트. 아, 이거 맞출 수 있었는데. 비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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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은 반박 불가. 반박하지 못한다 할 때 비비비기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 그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나리자. 고나리자. 뭔가 모나리자, 모나리자 같은 뭔가 그런 느낌. 뭐 고나리자가 뭘까요? 눈썹이 없다는 건가? 너무 어려워서 솔직히 그 아슬아슬하게 맞출까 말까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해서 너무 어려워서 고나리자? 아, 이것도 진짜 모르겠어요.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관리자! 관리자 오타난 게 고나리자예요. 아, 근데 이거 한 번만 생각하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어렵네요. 세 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룡남. 계룡남? 계룡남 알 것 같아. 개천에서 용남. 정답 공개 한번 해볼게요. 아, 조금 빗나갔는데 맞은 걸로 합시다. 개천에서 용난 남자래요. 그럼 개천에서 용난 여자는 계룡녀겠네요. 오, 근데 이번엔 대충 맞았어요. 계룡남. 오, 나 이거 너무 뿌듯해. 너무 뿌듯해. 어떻게 이거 맞췄지? 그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답이, 고답이, 고집세고 답답한 이 자식, 고집불통 답답이, 고집불통 답답이, 고집불통 답답이. 정답 공개! 고집불통 답답이 대충 비슷하게 맞았습니다. 맞았다고 칩시다. 고구마 100개 먹은 것처럼 답답한 사람, 그걸 고답이라고 한다네요. 약간 사이다의 반대말인 것 같아요. 고답이. 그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물? 국물이에요. 국물 아니고 국물. 뭐 순대국물, 오뎅국물, 라면국물 그런 국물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궁시렁 궁시렁 물렁물렁 뭐야. 아, 몰라 몰라 몰라. 이것도 패스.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부터 질문 받겠습니다. 국물 하세요. 국물. 네, 국물 하십시오. 김하나씨, 국물 하세요. 궁금한 거 없나요?
왜 이렇게 콧구멍이 커요?
그건 저도 모르겠네요. 저희 어머니한테 한번 물어보십시오. 네, 여기서 제가 문제 한번 낼게요. 별다줄이 뭐게요? 별다줄. 별걸 다 줄인다. 진짜 참말로 별걸 다 줄이네요. <laughs> 국물 궁금한 건 물어보자. 별다줄. 네, 그 다음 문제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핑프. 핑프가 뭘까요? 핑이 뭘까? 핑핑이야. 프랑스 핑핑이 몰래. 핑크, 핑크, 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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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
나. 프, 나.
프, 프라질롬. Pink princess?
정답!
<laughs> 어이없어. <laughs> 공주님. Finger prince, finger princess. 그니까 뭐 궁금한 게 있으면은 구글링이나 네이버 검색 한 번도 안 해보고 그거 뭐예요? 그러니까 유튜브에 그런 분들 있잖아요. 공대생님 하나님 사겨요? 뭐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 그 유튜브 영상 몇 개만 찾아보면 알 건데 그런 분들이 이제 핑프라고 한다고 하네요. <laughs> 이제 두 문제 남았습니다. 마지막 두 문제. 여러분들 7문제 맞추셨나요? 아니면 5문제라도 맞추셨나요? 이제 두 문제 남았으니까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마상. 마상 저 알죠? 마상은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비디오 빌리지 옛날에 있던 선혜 누나가 맨날 마상 마상 했거든요. 마무상도 있어요. 마무상. 제가 알아요. 마음의 상처. 맞죠? 맞네요. 마음의 상처를 입었다. 마무상. 마음에 무척 상처를 입었다. 그런 뜻이네요. 냐? 마지막 문제. 마지막 문제 극강의 난이도라고 합니다. 극강의 난이도라는데 무슨 문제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강! 뭔가 욕 같기도 하고 이런 시강. 시강. 시간 강사? 아닌가? 시간 강사. <laughs> 시선 강탈. 시간 강사, 이씨. 아, 쪽팔려. 시선 강탈이네. 시간 강사 뭐죠? 아, 어이가 없다. 네, 제가 세보진 않았지만은 7개를 못 맞춘 것 같네요. 한글 줄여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물론 그들의 문화는 인정하고 저도 그들의 문화에 속하고 있지만은 아름답고 고운 한글을 놔두고 너무 줄여 쓰지는 맙시다. 별다줄 X 안됨. 하지만 뭐 좀 줄였으면 어때요, 맞죠? 또 이런 세종대왕님 만드신 아름다운 한글로 또 우리만의 언어를 만들어 간다는 것 자체도 얼마나 의미 있는 일입니까? 그렇죠. 어쨌든 여러분들 어디 가서 이런 말 모른다고 아재 취급 당하지 마시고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잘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꼭 눌러주시고요. 여기까지 공대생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시라고요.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고객님. 구독은 누르셨나요? 구독 두 번 누르면 안 돼요. 취소돼요. 좋아요도 한 번, 아니 홀수 단위로 눌러주세요. 1, 3, 7, 9. 짝수 단위로 누르면 취소돼요. 싫어요는 no no no. <laughs> Bye!
Am I sane for walking out on us? Oh, or am